안녕하세요. 듀오쌍준휘입니다.
그거 가지고서 막 발로
자, 사파리, 사파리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창이 있고.
이것도 등짝 이것도 등짝
언제 출발할까요?
네, 마스크 꼭 끝까지 올려서 부탁드릴게요.
세희 엄마도 세희 엄마가 그거 저기 구청 그거 아르바이트 하잖아.
앞차의 간격으로 잠시 대기 시간
그래서 먼저
이거 제 건데.
수여될 예정입니다. 약 삼 분 정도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안쪽에서 앉아서 잠시만
열흘인가 미뤄졌더래. 열흘 미뤄졌더래.
네, 우리 손님분들
기다려주세요.
백신 때문에. 백신 없어서.
마스크 코 위로 올려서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간다, 간다.
당신, 당신은 늦, 뭐야, 늦게 해가지고 그렇게 된, 늦어진 거구나.
두근두근, 두근두근.
원래 처음에 하게 되면.
아니? 지금 먼저 하는 사람도 그걸 쏘라고.
곰이 나오나 봐, 여기에.
아니야, 내 저기 가면 팔월
그건 그 동네고 성동가고 다르지.
언제 갈까요?
성동은 노인 친구들 많으니까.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먼저 만져야 되는 사람이 많아.
네, 우리 손님분 마스크 위로 올려서 착용 부탁드릴게요.
언제 갈까요?
아, 곰 두 마리가 같이 연어를 먹는 것 같아. 물고기를 잡는 사냥하는 것 같아, 아빠. 그렇지 않아?
아, 그거 갖고 올 걸 그랬다. 거기 이거 꽂는 거. 그게 좀 열고 편한데.
여기가 더 잘 보여, 건물이. 얘는 못 들어온다니까?
왜?
봐봐, 먼저 봐.
엄마 나오게 할 거야.
얘는 절대 못 들어와. 걱정하지 마.
아니야.
아니, 집, 집에
그렇게 나와도 이렇게는 뒤에선 나와도 돼. 네 얼굴은 작으니까.
안녕.
집에 있는 거 다 샀어?
언제 갈까요?
이거 이거 그것, 그것도 여름 거라서 여름 게 아니어서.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여름 얼마 안 남았어.
당연하지. 그래서 시원이 거 되게 좋은 거 사줬어.
어, 출발, 출발.
시원아, 그럼 너 이거 검은색 엄마가 준 거 미디움 그대로 갖고 있겠네? 이거 말고 그 전에 썼던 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운행
그건 나 줘. 네
어,
도중에 자리 이동하시게
바깥에서 안 쓰면.
출발한다.
되시면 일어서시거나 자리 이동하시면 위험할 수 있으니 꼭 앉아서 관람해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간다. 갈 것입니다. 오. 오.
손 들어줘야
오.
친구들, 어, 와일드 사파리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준이야.
저희 이제 동물 친구들 만나러 가보도록 할 건데요. 만나기 전에 꼭 지켜야 되는 네 가지 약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로 저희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마스크는 코끝까지 올바르게 착용해 주시고요.
잘 안 나가네.
저희가 가지고 온 친구는 손질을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응,
두 번째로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일어서지 마시고 좌석을 이동하지 않도록 꼭 앉아서
됐어, 됐어.
어, 근데 문이 열린다.
탐험하기로 약속하고요. 저희 세 번째로 저희의 안전을 위해서 앞에 있는 손잡이도 꼭 잡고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친구들 놀라지 않도록 앞에 있는 유리창 퉁퉁 두드리지 않도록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사랑해 주시기로 약속하겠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돼, 그렇게. 어.
자, 네 가지 약속 지켜질 수 있죠? 저희 이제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출발 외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안 돼. 아, 나비, 나비, 나비 옆에 같이
출발할 것입니다.
당신 진짜 좋아한다.
가봅시다.
그래, 애들이 좋아하잖아.
돌고 있는 거.
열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사파리 탐험을 떠나게 된 캡틴 최진수라고 하고요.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친구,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한국 호랑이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사는 호랑이부터 만나본대.
어.
아, 더 넓게 보는구나, 호랑이를.
오, 저기 있습니다. 호랑이. 호랑이 저기 있죠.
네, 한국 호랑이 첫 번째로 손님들의 오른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와, 우와, 엄마 친구다.
네, 이 친구들은 옛날 옛적 저희 한반도 전역을 휩쓸었던 호랑이 친구고요.
저,
현재는 중국 백두산 지방이나 러시아 지방에 주로 살고 있어요.
우와.
네, 그로 인해서 이 친구들은 강한 추위를 이겨내기 위해 굵은 가죽과 두꺼운 털을
오.
엄청나다.
지니고 있고요.
전면으로 좋네.
털도 많은 호랑이 친구들 중에서 덩치가 제일 큰 게 특징입니다.
와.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은 한번 임신을 하고 출산을 하게 되면은 한 번에 최대 여섯 마리까지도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음, 신기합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왼쪽에 또 걸어다니고 있는 모습도 만나볼 수 한국 걸을 때 걸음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발이 온통 뼈가 아닌 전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네, 걸음소리가 나지 않아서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멋진 별명도 지어졌고요.
저쪽에도 있어.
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만나보고 있는 한국 호랑이 친구들은 현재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동물 친구들입니다.
어떻게
어, 맞았어. 사자랑, 사자도 세, 호랑이도 세.
다음 곳으로 이동하겠.
네, 이렇게 첫 번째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았고요. 계속해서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서 동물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사자 친구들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와, 사자다.
사자가 제일 세.
와.
사자가 왕이야, 왕.
우리 사자 만나러 간대.
사자가 더 세, 호랑이보다. 사자가 사자.
사자. 사자 만나러.
저기 안 나와.
사파리가 바뀌면서 좋아졌어요.
나 아빠가 사자 만나러 가. 왜냐면 사자는 진짜 더 커, 호랑이보다.
맞았어. 사자, 호랑이 잡았어.
와, 이거 잘 바꿨네.
한번 봐봐, 여기가 보고. 오늘부터 무슨 왕이 된다는 써 있어. 응.
저거 얼마나 크게 키운 거야? 이 큰 걸 잡, 끌고 가게?
사자 실제로 못 봐.
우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다행히.
너무 좋다.
야, 아침 운동하나 봐.
네, 계속해서 우리 손님분들의 오른편에서 아프리카의 청소부 하이에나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하이에나 지금 걸어다니고 있는 다리를 한번 보시면은 뒷다리보다 앞다리가 조금 더 긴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사자입니다.
네, 하이에나는 보통 달릴 때 빠르게 달리지 못해도 그만큼 오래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자신, 자신들의 지구력을
저희 표범이
역시
바탕으로 사냥을 해요.
하이에나,
호랑이가 최고야.
또 암컷 친구들이 수컷 친구들에 비해 덩치가 일 점 오 배
이거 봐.
하이에나 저기 있습니다.
이상이나 더 큽니다.
개하고 비슷한 이름인데 야생에 사는 육식 동물.
그래서 힘도 세서 엄마가 왕인 친구들이에요.
아, 사자 멋지지.
네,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보았고요.
사자야말로 우와,
계속해서 오른쪽에서 동물의 왕 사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가 있어요.
네, 우리 사자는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정상 시간대에 주로 활동을 하고요.
사자 갈기 보세요. 엄청
네, 오후에는 굉장히 활동적이지 못한 모습도 많이 보여주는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좋겠다. 너무 좋은데.
네, 이어서 앞쪽으로 가서 더 많은 사자 친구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엄청 신기해요.
이어서 오른쪽 보시면은 우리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누워있어요. 우리 사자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약 열여덟 시간 이상이나 잠을 자고 있는 굉장한 잠꾸러기 친구고요.
꼬리를 꼬리를 살랑살랑 거려요.
네, 나머지 그 이외의 시간들 동안에는 주로 사냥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준이 줘. 끼게.
네, 이 친구들 깨어있는 시간 동안에 사냥을 하지 못하면 하루 종일 쫄쫄 굶어야 하기 때문에 네, 깨어있는 시간 동안에 주로 사냥을 하고 있고요.
갑니다.
네, 이어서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우리 하얀 백사자예요. 우리 백사자의 눈을 마주치면은 소원을 이루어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우리 손님분들 오른쪽에 있는 백사자 눈동자 한 번씩 마주치시고 소원도 빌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사자. 나 사자 가까이.
어, 우리 오늘 새벽 별똥별.
네, 우리 손님분들 원하시는 소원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면서 앞쪽으로 이동해서 더 많은 사자 친구들 만나보도록
알람을 바로 맞췄어요.
아,
할게요.
저쪽에 사자 한 마리 또 있어요.
네, 이번에는 손님분들이 오른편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입니다.
네, 우리 사자 친구들은 사냥을 할 때 암컷 친구들이 주로 사냥을 해요.
발톱도 보세요. 엄청 커.
네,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수컷 친구들은 목덜미 갈기털이 굉장히 풍성합니다. 네, 풍성한 갈기털은 먹잇감들로부터 쉽게 눈에 띌 수가 있기 때문에 수컷 친구들은 먹이를 물어주는 노름꾼 역할을 주로 해주고 있고요. 그 사이에 암컷 친구들이 사냥을 도맡아서 해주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암컷.
로미 사자.
와,
네, 그리고 실제 아프리카 대륙에서 우리 하이에나와 사자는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살고 있다고 해요.
하이에나.
그래서 저희 사파리월드 안에서도 이렇게 같은 곳에서 만나볼 수 있었고요.
하이에나. 약간 강아지 개하고 비슷하지.
네, 계속해서 다음 동물 친구 인도 벵갈 지방에서 온 벵갈 호랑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호랑이 또 오는데. 호랑이 또 오는데. 응. 저쪽에 안에 있나 봐.
이번에는 벵갈 호랑이. 아까는 한국 호랑이였잖아. 이번에는 벵갈 호랑이.
친구가
어, 조금 다른 종류의 호랑이인 것 같아. 비슷하게 생겼나 봐.
전에 갔던 데보다 더 재밌어.
저 호랑이다. 지금 만나고 저 벵갈 호랑이. 좀 웃기지, 이름이.
어, 호랑이다.
오, 그러네. 좀 작아.
호랑이입니다.
응.
작다, 벵갈은.
응.
저 호랑이가 좀 크기가 작, 작아.
네, 계속해서 우리 벵갈 호랑이 선우분들의 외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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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여기 있다.
저 비 온, 저 비 온다.
오,
네, 우리 벵갈 호랑이는 인도 벵갈 지방 굉장히 더운 곳에서 온 친구들이에요.
저쪽에 있습니다.
네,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다른 호랑이 친구들에 비해 몸집이 작고 털이 짧은 게 특징입니다.
호랑이 안녕. 오, 어, 지금 바로 앞에 있어.
네, 그리고 이 친구들 등에 있는 줄무늬는 저희 사람들의 지문과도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 저 바로 앞에 있어. 저 바로 앞에 있었어.
저희 사람들의 지문이 지도에 보이듯이 우리 호랑이 친구들 등에 있는 줄무늬도 각각 다른 줄무늬를 띠고 있습니다.
봐봐, 봐. 저기 호랑이랑 눈 마주쳤어? 어, 저기 봐봐. 호랑이가 저기 쳐다보고 있어. 눈 마주쳤어?
네, 그래서 저 줄무늬로 누가 어떤 호랑이인지 구분이 가능하고요.
호랑이 앞에 있었어? 우와, 대박이다, 그치?
그리고 사냥감들로부터 쉽게 눈에 띄지 않게끔 자신들의 보호색 역할도 저 줄무늬가 해주고 있습니다.
오, 안녕, 인사해줘야지. 어, 인사해주세요.
네, 그리고 벵갈 호랑이는 점프력도 상당한 친구인데요. 그 점프력은 약 삼 미터까지 점프를 뛸 수 있다고 해요.
우와.
삼 미터면은 저희 와일드 트램도 가볍게 뛰어넘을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어, 호랑이
아, 저 눈 좀 봐.
우리 호랑이의 개체수 중에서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벵갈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셨고요.
배가 엄마 때랑 똑같지?
네, 계속해서 형님분들의 오른편에서 하얀 호랑이 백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하얘, 지훈아, 봐봐.
백호다, 백호, 백호.
네, 우리 백호는 인도 노바 지방에서 온 친구들이고요.
백호랑이다.
예로부터 석죽 터널을 지키는
호랑이인데,
백호랑이 저기 있습니다.
하늘신이라고 불리었습니다.
새로 태어나서
또 이 친구들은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욱더 하얀 털을 띠고 코에 핑크빛을 둔다고 해요.
하얀 호랑이.
와.
그래서 백호라고 하는 거야, 백호.
네, 백호는 그랜 캐니언 호랑이인 만큼 사나운 힘력도 굉장히 희귀한 동물 친구들이었습니다.
안녕.
깜짝 놀랐어. 아, 그렇게 가까이 처음 태어나서.
네, 이렇게 다양한 호랑이 친구들 만나보았고요. 우리 계속해서 앞쪽으로 이동해서 귀여움의 대명사라고 불리우는 곰 친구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안녕. 우리 아까 그 왔던 게 있어.
이번에는 곰을 만나러 간대.
있어?
곰. 곰 보러 갑니다.
두 마리 만날 정도면 왜?
안녕, 친구들 안녕. 곰 보러 간다, 곰.
Tiger, tiger, lion 사자.
친구들한테 인사했어?
이번엔 bear.
응, 우리 여기 있지? 그 호랑이 아빠, 아빠 눈 지나갔어, 지금? 천천히? 호랑이 한번 얼굴 쳐다봤어? 그치? 쟤 얼굴 쳐다봤지? 호랑이 지나가면서. 근데 걱정하지 마. 이거 안 들어와. 호랑이 못 들어와, 얘. 응, 딱딱해.
여기 유리가 너무 투명하고 딱딱해요. 엄청 딱딱해. 어, 저기 곰이.
네, 계속해서 우리 오른편에서 반달 가슴곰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달가 성공.
네, 우리 반달 가슴곰은요, 가슴 주위에 V자 모양으로 흰색 덩치가 납니다.
반달. 반달가 성공.
이 모양이 마치 반달 모양을 닮았다 해서 반달 가슴곰이라고 이름을 지어졌고요.
저쪽에 한 마리 또 있고.
그럼 보시면 덩치가 굉장히 작아서 아기곰이라고 대부분들 생각하시는데요. 네, 아기곰이 아니라 다 자란 곰들입니다. 다 자라도 키가 약 백삼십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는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고요.
우와.
네, 사랑니 닮은 평균 이십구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주 특별한 정말 친구들이었습니다.
나랑 키가 비슷하네? 나 백삼십오인데.
맞아, 북극곰 하얀색이지?
네, 반달가슴곰까지 만나보았고요. 우리 계속해서 앞쪽으로 이동해서 이번에 덩치가 조금 더 큰 곰 친구들 바로 만나볼게요. 네, 이 친구들은 유라시아 지방에서 온 불곰 친구들입니다.
저쪽에 한 마리 있고.
네, 불곰은 태어날 때는요, 지금 캐디분들께서 손에 들고 계시는 호랑이 크기로 태어나는 친구들이에요.
우와. 이쪽, 우와.
저기 자는 거 봐, 저기.
네, 하지만 다 자라면 키는 약 삼 미터까지 자라고요. 몸무게는 약 오백에서 천오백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친구들입니다.
아, 편히 잡니다.
네, 그리고 불곰은 저희 사람들과 성장 속도를 비교해봤을 때 저희 사람들보다는 약 여덟 배 이상이나 더욱더 빠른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아주 편히 잡니다. 어, 저쪽에 한 마리 더 있어. 어머, 저쪽에 한 마리 더 있어.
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약 오 년에서 육 년만 지나면 이렇게 다 자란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쪽에 한 마리 있고, 저쪽에 한 마리 있고.
네, 그리고 이 곰 친구들은요, 네, 만화 곰돌이 푸의 모티브가 되었던 친구들이에요.
와.
네, 그래서 곰돌이 푸 보시면은 벌꿀 좋아하는 것을 많이들 생각하시는, 생각하시잖아요. 네, 불곰 친구들도 똑같습니다. 열량이 높고 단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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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계속해서 왼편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곰 보시면은 지금 바위 위에서 두 발로 저렇게 앉아 있어요. 네, 저렇게 앉아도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저희 사람의 골반 구조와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저쪽에 한 마리.
네, 그래서 이 친구들은 평지에는 네 발로 걸어다니지만 저렇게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저희 사람들처럼 두 발로 걸어서 떠다닐 수도 있는 아주 신기한
정말 신기합니다. 아,
네, 이번에는 계속해서 손님분들의 왼편에서 우리 물놀이하고 있는 친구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 곰. 수영하고 있어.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보시면은 물가에서 물놀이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인데요.
수영해, 수영.
네, 그 이유는 저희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 물곰 친구들은 땀샘이 없어요.
어, 인사해봐.
저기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우리 친구들 땀을 흘리지 못해서 그래서 답답해할 때 자신들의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서 물놀이를 좋아하는 거고요.
어, 싸우지 마. 싸우는 거 아니야. 그냥 좋아서 하는 거야. 장난친 거 같은데? 인사해봐.
또 이 친구들은 저희 사람들과 평균 체온을 비교해 봤을 때 저희 사람들보다는 약 스무 가량이나 더욱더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 아빠 쳐다봐봐, 아빠. 저기, 카메라 쳐다봐. 안녕. 최고 해봐. 인사. 잘했어.
걔네도 싸움놀이 하나 봐.
뭐야, 싸우는 뭐야? 쟤들 뭐야?
싸우지 마, 그래.
그지? 오,
네, 그리고 지금 왼편에 보시면은 우리 두 마리 곰 친구들 살짝 싸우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싸우지 마, 그래.
우리 스포츠 레슬링이 곰들의 이러한 행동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싸우지 마, 그랬으니까.
아, 레슬링.
레슬링.
이렇게, 이렇게 힘겨루는
네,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지금 왼쪽에 보이는 우리 곰 친구들 저희 사파리월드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마지막 동물 친구들인데요.
와.
네, 우리 마지막 동물 친구들인 만큼 네, 우리 친구들에게 건강하게 잘 지내라고 마지막으로 힘차게 인사 한 번씩 해주고 저희의 탐험 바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날렸어.
우리 곰 친구들 안녕.
안녕, 이 친구. 다음에 또 보자. 그래.
이제는 사파리월드에서 볼 수 있는 동물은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사파리월드 안에 있는 모든 동물 친구들 만나보셨습니다.
오늘 끝났어. 다음에 또 보자.
네, 이제 저희 차량 하차작업을 진행 중에 있고요.
우리 싸운다면서
차량이 완전히 멈춘 뒤에 출입문이 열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입문이 완전히 열릴 때까지 자리에 잠깐만 앉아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